이번에는 구분구적법이라고 하는 걸 배울 건데요. 구분구적법은 구분해서 구하는 방법이다. 뭘 구하냐? 적을 구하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구분해서 넓이, 적은 면적, 체적 있잖아요. 넓이 또는 부피를 구하는 방법이 구분구적법이 될 거예요. 예, 그럼 어떻게 구분하냐면은 이런 곡선이 있거든요. y는 x제곱 플러스 1이라는 곡선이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막대사다리, <laughs> 그렇죠? 그죠? 막대기로 이렇게 구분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넓이, 이 넓이, 이 넓이들을 다 더해주면은, 그쵸? 다 시그마 해주면은 한마디로 전체 막대기의 넓이가 나오겠죠. 그런데 이거를 몇 등분 했냐면은 처음에는 n등분 정도 해요. 그냥 몇 등분, 100등분 하는 거예요. 간단히 말해서. 그런데 이 n을 무한대로 보내게 되면은, 무한대로 보내게 돼서 뭐 1조 번을 등분한다. 그럼 거의 이 곡선의 넓이하고 같아지겠죠. 한마디로 그 극한값은 이 곡선의 넓이와 일치하게 되겠죠. 이해됐어요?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이 곡선의 넓이를 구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구하냐? 밑변 곱하기 높이를 반복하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밑변은 n분의 1이겠죠. 왜? n등분 하니까 일단은 0부터 1까지를 n등분 하니까는 n분의 1. 그 다음에 높이는 요 값을, 이 x값을 여기다 대입하면 나오겠죠. 두 번째도 이 x값을 여기다 대입하면 나오겠죠. 그럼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 곱하기 높이 쭉 해나간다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한번 볼게요. 그럼 일단 밑변을 했고요. 첫 번째 높이는 n분의 1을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1 플러스 n분의 1의 제곱. 두 번째는 n분의 1 곱하기 1 플러스 n분의 2의 제곱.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맨 마지막 요 놈은 n분의 n이 되겠죠. 그래서 1 플러스 n분의 n의 제곱. 그래서 다 더하면은 이 값이 한마디로 막대 그래프의 넓이가 되겠죠. 그런데 이거 더하는 것을 이렇게 쓰지 않겠죠? 이렇게 쓰지 않고 우리는 어떤 방법으로 쓰냐? 결과적으로 얘기한다면은 n분의 1, 그 다음에 곱하기 1이 n개 있으니까 그냥 어차피 n이 될 거예요. 플러스 n분의 1, 그리고 제곱이 돼 있는데, 야, 이거 다 쓰기 싫잖아요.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냐? 이렇게 안 쓰고 시그마를 이용하는 거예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그 다음에 n분의 1의 제곱. 이해되세요? 그럼 이거 먼저 계산해서 이거는 1로 간단하게 빼놓고요. 두 번째 부분을 계산할게요. 이거 어차피 k가 변수, 이거 k라고 했어야 되는데 k가 변수니까 n을 밖으로 뺄 수 있잖아요. 그러면 n 세제곱 분의 1 나오고요. 시그마 k의 제곱이 되겠죠. 이해되셨죠? 그러면은 요게 바로 넓이인데 요거는 1 플러스 n의 3승 분의 1 곱하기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막대 그래프의 넓이를 구했는데 우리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n을 어디로 보낸다? 그쵸? n을 무한대로 보낼 거예요. 그래야지 극한값이 곡선의 넓이하고 똑같아지니까는. 그럼 여기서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만 남겠죠? 어차피요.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는 6분의 2니까는 간단히 말해서 결과적으로는 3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이 넓이는 뭐다? 1 플러스, 원래 있던 1 플러스 3분의 1이 된다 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네, 됐죠? 이게 바로 구분구적법이에요. 그럼 이 구분구적법을 다시 한번 정의로 얘기를 할게요. 정의로 간단하게 얘기한다면은 이렇게 나와요. 좀 어려워 보일 수도 있는데 오른쪽 거 왼쪽 거가 어차피 결과가 똑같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일단 오른쪽 것만 가지고 얘기할게요. 곡선이 이렇게 되는데 시작점이 A고 끝점이 B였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은 B 빼기 A를 B 빼기 A가 바로 요 길이겠죠. 이거를 n등분 한 거예요. 그 중에서 첫 번째 게 되겠죠. 첫 번째 거니까 이렇게 표현하는 게 낫겠다. 아, 곱하기 1로 하면 되겠네요. 예. 그쵸? 그러면은 높이는 어떻게 되냐? A 플러스 이런 게 나오죠. 그렇죠? 요 점의 좌표는 A 플러스 n분의 B 마이너스 A 곱하기 1이 될 거고, 두 번째 건 어떻게 되겠죠? 그렇죠? A 플러스 n분의 B 마이너스 A 곱하기 2가 되겠고, 맨 마지막 거는 A 플러스 n분의 B 마이너스 A 곱하기 n이 되겠죠. 됐어요? 그럼 맨 마지막 거 봅시다. 맨 마지막 거는 자연스럽게 n이 없어지니까는 a, a 없어지니까 b가 되죠? 맞죠? b가 되는 거. 예. 그러면은 여기서 변하는 건 뭐죠? 그 1, 2 이것만 변하잖아요. 그래서 시그마 처리를 해주는 거예요. 아, 여기 있죠? 시그마 처리해주고 처음에 a 플러스 n분의 b 마이너스 a k 라고 해주면 되겠죠. 바로 요것들이 전체적으로 다 높이가 되는 거죠. 여기다가 우리 퉁치고 뭐 하면 되죠? 밑변을 곱해주면 되는데 요거 한 칸의 넓이가, 아니, 길이가 밑변이잖아요. 이 한 칸의 길이는 b-a를 n등분한 거죠. 그래서 b-a n. 그쵸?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다 더해줬더니 아, 이 넓이구나 라고 해서 이런 공식이 나온 거고요.
예, 여기에서 우리는 뭘 정의하냐? 예, 정적분의 정의가 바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를 우린 정적분으로 나타내자 이거예요. 정적분은 뭐냐? 시작과 끝이 있는 적분이에요. 이렇게 표시하기로 했어요. 그러면은 구분구적법을 이제 배웠죠. 그럼 이 표현을 어떻게 정적분으로 바꾸는지는 정적분의 정의 다음 강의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